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이 대표님도 안녕하시죠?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득남하신 분, 배우분입니다.
누가? 배우가요?
예, 근데 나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김용건 씨인데요.
예.
거의 이제 팔순을 앞두고 있는, 예, 근데 그분인데, 최근에 이제 아이가 나와가지고, 이분 또 아들이 배우, 예, 맞습니다.
예, 팔순 앞두고 있죠. 예. 하정우.
유명한 배우 하정우 씨입니다.
예.
그래서 이분 좀 어떨지, 이분 그 또 자식은 또 어떨지.
그래, 내가 이제 이분 사주를 처음 빼봤거든요.
예.
처음 빼면 내가 처음에 이 사람 이제 그 사주를 빼다가 내가 한국 연예계의 노망난 김용건이라고 적었어요.
네. 네.
<laughs> 좀 죄송하지만 노망난 김용건이 적었는데 아들 하정우고, 그래서 제가 이제 사주를 이리 잡아놓고 사주를 빼보니까 이분이 병술생활에 79세 4월 8일이고 시는 제가 이제 사주시를 짚으니까 술시로 보여요.
예. 네. 예.
김용건 씨고 병술년 계사월 임오 술시거든요.
네.
이분이. 근데 이분이 지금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몇 년 전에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아실랑가 모르겠다.
네.
그 뉴스도 나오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병술 계사 임오 술시. 그래 제가 올해 이제 운을 한번 빼봤어요. 올해 이제 갑진년 운을 빼봤어요.
예.
근데 이제 천복 천에 천복 천문, 천에 천근 천에 천인, 천간 천고 천간 천파, 천에 천근 천에 천인. 야, 내가 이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랄 게,
예.
이 김용건 씨가 아들 놓은 것이 대단한 것이 아니고 이분이 자기 명을 건졌다.
네.
자기 명을 건졌다. 왜? 그 아들은 그냥 아들이 아니니까.
그럼요.
제가 아들 생년월일을 아무도 모르거든요.
예.
나중에 내가 이제 유튜브로 해가 한번 봐볼, 그 내부 들어가서 한번 봐볼 건데, 예사아기가 아니에요. 절대 예사기 아닙니다. 아마 우리 지금 제자도, 하영 제자도 지금 느낄 건데, 내가 머리가 찌하거든요. 지금 이분이 79세인데, 내일 모레 이제 지금 9월달이고 10월달 내일 모레 80이잖아요.
예.
팔순이 다 됐는데 아들을 놓는다? 그건 예사기 아니죠.
물론 여자분이 놓을 수 있는 능력이 되시게 낳았을 거 아니에요.
예.
남자는 팔순구에도 정자가 살아있고 하니까.
네.
그런데 힘은 있어도 팔순이 다 돼가지고 왕성한 정자가 아들을 놓을 수 있는 천인을 내릴 수 있는, 아유 내 머리가 찌질하거든 지금요.
네.
정말로 우리 제자도 느끼고 있을 건데 이분이 놓은 애가 이름이 뭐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네.
그런데 정말 우리 나라를 위해서 좋은 애가 태어난다. 이 애들이 사는 세상에 앞으로 한 20년, 향후 한 20년, 20년 그래도 안 갈 거예요. 예?
네.
10한 4, 5년 넘어가면은 이미 보일 거예요. 눈에.
네.
그때까지 제가 뭐 살아있을지 모르겠지만 해도 피디님을 보게 될 거니까 꼭 한번 보시고, 그때 내가 만약에 이 세상에 없으면 그냥 내 이름 불러가지고 무심스님, 옛날에 스님은 뭐 하고 틀리고 엉터리 쌩짝하면 거짓말이에요.
예.
하든지, 아 스님 뭔가 확실히 스님 말이 맞고 좀 요즘 매스컴을 탑니다라든지, 뭐 제가 연예인으로 매스컴 타는 뜻이 아니에요.
음. 네.
만약에 지금 김용건 씨 지금 아들, 막내 아들 태어난 이 아들이 제대로 지금 이상 없이 큰다면은 천재예요, 천재. 예, 근, 수, 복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애기 때문에 저거 아버지가
음.
명을 건졌어요. 여기 보면은 당사주에 보면은 우리 제자도 한대 봐봐. 당사주에 보면은 당사 이제 여기 이제 태아령 사주고 엄마 뱃속에 나올 때 평생 안 바뀐 사주고 여기 당사주거든. 당사주에 보면 천간, 천고, 천간, 천파라 돼 있어. 하늘에서 응? 특수하게 베풀지 않는 이상은 인생이 파하거든. 그런데 하늘에서 쉽게 말하자면은 제일 높은 분들한테 얻어서 빌어서 얻어서 나온 아들이라. 해운에 보면은 천의 천근 천의 천인이라. 이게 뭐냐, 모든 걸 영리한 머리와 권력과 재물과 기인이 다 왔다는 거예요.
음.
있는 거는 다 가지고 왔다.
네.
무슨 말이겠어요?
음.
그래서 내가 이걸 찾아보고 깜짝 놀랐빈 게, 옛날에 대표님 제가 여길로 오게 된 동의가
예.
우리 22살 먹은 아들을 하늘나라로 교통사고를 해가지고 술 먹은 사람이 강양제철소 앞에 강양 중마동이라는 데 앞에서 신호 위반해가지고 카메라 달리고 모르고 지는 술 한잔 먹고 오다가 해가지고 우리 아들 탱가가지고 저 강양 저 강주 밑에 담양이라고 그 공수 11사단이 있거든요.
예. 네.
거기에 그 해가지고 합격해가 두 번째 합격해가지고 의경 합격한 걸 경찰하고 다 있으니까 의경 합격하고 그냥 경찰 이끄니까 그냥.
예.
그런데도 내가 우리 애가 간애가 종합운동을 28단을 가 있었어요. 나도 뭐 좀 가 있지만 뭐. 그런데 시애하고 부딪히면 100단위도 그건 못 이기지. 오늘 와도 바다 뺀디는. 그래가지고 현장에서 그래가지고 세상을 떠났는데, 그러고 나서 내가 다시 아들 하나 가져보려고 필체를 재도 내가 지은 지가 많아놓으니까 하늘에서 안 주더라고.
음.
조상에서도 안 주고. 근데 이분은 조상에서 업어주지 않으면 절대 이럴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부인이 지금 같이 사는 부인이 누구지 뭐 그분 공도 또 없다고 볼 수 없거든요.
네.
양대 산맥이니까.
예.
양대 조상에서 밀어줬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분이 예를 들어서 자기가 90을 산다면 앞으로 10년 남짓 남았잖아요.
네.
그래봐야 애 초등학교 이제 들어가 1, 2학년뿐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제가 봤을 땐 김용호 씨 이분이 절대 90 이상을 살 수 있는 운명을 가지지 않거든요. 가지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들 때문에 그 이상이 들어갈 수도 있다.
음.
지금 이번에 자기가 이런 새로운 과정 가지고 이 아기가 탄생하지 않았으면은 이분이 90까지 절대 못 삽니다. 제가 감히 이야기지만. 그래서 제가 지금 이리 보면은 참 세상에는 별일이 다 있다. 진짜 별일이 다 있다. 그러면 이제 하정우도 지금 나이가 지금 많단 말이에요.
네.
거의 50 다 됐을 건데 얘가 50 넘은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나도 정확하게.
그쯤 됐을 겁니다. 네.
하정우한테 봐도 아들 빨이라면 늦잖아.
네.
에?
네.
하정우가 지금 장가 안 갔지 아직 거의.
네. 제가 알기로는요.
하정우가 일찍 장가가지 뭐 지 손주빨이란 말이야. 하정우한테도.
네.
그럼 당연히 김용건 씨한테는 손주빨 100% 맞잖아.
그쵸. 손주도 일찍 보는 손주가 아닙니다.
손주도.
늦은 손주지.
예.
그런데 그를 아들을 줬다. 나는 하늘에 계시는 그분들이 불공평은 하지 않고 정확하게 공평한가? 나는 김용건 씨 이분에 대해서 100% 잘 모르거든요.
네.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내가 별로 좋아하는 쪽이 아니거든.
음.
그래서 이 사람 나오는 뭐 드라마를 몇 번 보고 내가 뭐 어쩌다 나오고 나오는 거는 김수미 씨가 꺼놓고 나오는 거 이런 거 보고 옛날에 아침 그 옛날 연습국 있은 거 있었잖아요.
네.
그거에 나올 때 그거 뭐 나오는 거 보고 옛날 같은 거 보고 뒤는 내가 이 사람 모르는데 뒤에 보니까 뭐 저거 그거 나오고 이러네. 유인촌하고 그때 막 나올 때 나왔잖아요. 최불암이 나오고 그럴 때.
네.
그 드라마에서 아침 드라마인가 그 저녁 드라마 그거 나올 때 보고 별로 이 사람 별로 안 그랬는데 옛날에 뭐 해장으로 나오고 이럴 때 몇 번 보고 안 봤거든.
예. 네.
그런데 깜짝 놀래. 나 이 아들 논지도 몰랐어요.
음.
우리 그 대표님을 해서 알던데, 뭐 이런 분 같은 일이 다 있나.
예. <laughs>
올해 또 용해에, 갑진년 용해 났단 말이에요.
예. 예.
들은 언젠가 모르겠지만 들도 잘 타고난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음.
그래서 애기 사주도 좋다. 내가 뭐 안 봐도 알지만 이미 이런 정도면 애기 사주가 기가 막히게 타고나거든요.
네.
내가 다음 기회에 한번 그 아들 유튜브 나올 거니까 유튜브나 이거 보면 나오거든. 김용건 씨가 뭐 아들 놓고 막내 몇월 며칠생 양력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뭐 음력으로 빼보면 딱 사주 나오니까.
음.
그래서 내가 지금 보는 거는 이 김용건 씨가 막내를 놓았는데 과연 근데 이제 하정우가
네.
저거 아빠가 죽고 나서 지 동생으로서 잘 이끌어 줄까?
음.
나는 하정우가 유명한 배우잖아요. 하정우한테 꼭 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내가 결혼을 해가지고 놓은 아들보다도 나중 하정우가 더 나이가 들었을 때 지한테 엄청난 복이 될 것이다. 그 동생이. 자식 같은 동생이. 그래서 나는 이 잘 키우면 좋겠어요. 그리고 김용건 씨한테 내가 축하드리고 싶고, 내가 나중에 시간 내가지고 유튜브로 한번 봐가지고 하든지 뭐 아니면 네이버 들어가 보든지 내가 이 애 나오면은 이런 거 나올 거 아니에요.
예.
나오면 내가 좀 빌려주려고 축원장 만들었어.
음.
내가 우리 저 관세음보살님 앞에 올려놓고 내가 좀 빌려주려고. 그리고 잔병하지 말라고 우리 야광 저 부처님 계시죠?
네.
내가 복장을 하나 지어주려고. 내가 내 나름대로. 왜냐?
귀한 자손이잖아. 어느 사람은 80 다 된 나이에 자식을 보면 귀한 자식. 내 자식과 같은 마음으로. 내가 부모 되면 나도 뭐 나이가 작은 나이는 아니지만 해도 나는 70도 안 됐지만 해도 그래서 내가 참 너무 아름답다. 아름답고 용건 씨 이분은 전생에 나라를 구했던지 내 이분이 크게 좋은 말을 못 받았거든 지금까지.
음.
쉽게 말해서 이분이 뭐 좋은 일 했는가도 난 몰라요. 근데 몇 년 전에 아파가지고 한번 뭐 죽을 고비를 넘었다는 걸 내가 알거든.
네.
매스컴에 나오고 했으니까.
네.
사천이시 때 그건 알았는데 갑자기 뭐 아들 낳았다는 게 나가 깜짝 놀래버렸지. 딸 낳아도 놀래판에 아들 낳았다니까. 근데 그 아들은 지 몫을 할 것이다.
음.
그래서 이번에 그 어쨌든 간에 이런 사주를 보게 해줘서 우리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한번 물어보세요. 우리 제자한테 분명히 감 받았으니까.
제자님께서는 좀 이분 어떻게 보셨는지.
저는 이 작은 아들 많이 빌어주고 싶습니다.
어.
왜냐면 이제 아빠가 너무 나이 많으신 아빠니까 아빠를 빨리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는 조금 예, 마음이 조금 예,
네. 여위게 되니까. 예. 그게 이제 어린 나이에 본인한테도 상처가 굉장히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아빠를 조금 빨리 다른 사람들 비해서는 조금 빨리 이룰 수 있으니까 아빠 사랑을 많이 못 받으니까
아.
아니 이 애가 대학에 들어갈 때 때문에 대표님 저 아버지가 100살 돼야 돼.
100
예, 너무 좀 예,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조금.
100살이 넘죠? 예. 와. 알겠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그러니 지금 봐요.
<laughs> 네.
신기하죠?
예.
내가 빌어주실 때 지도 빌어주고 싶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제가 해토픽에 보면은 여자분이 뭐 70세 된 분이 아들 놓고 온 거 내가 봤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지금 80세에 여자는 어쨌든 남자가 80세에 아들 낳았다는 사람은 내가 못 봤거든요. 아직까지.
예.
제가 뉴스도 본 적 없어요.
네.
옛날에 그런 있었는가 모르겠고 옛날에 신둥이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음.
50살에 아들 낳았다 소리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아니 80에 낳았다는 것은 이거 뭐 아니 지금 뭐 내일 80 아니에요.
음.
뭐 자기 나이 본나이 치더라도 지금 78 아니에요. 한 살 빼더라도 힘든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나라의 김용건 씨가 다른 거는 몰라도 자기가 뭐 연애활동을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나라에 지금 인구가 계속 줄고 있는데 이런 또 애기를 하나 보태줘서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네.
이 대통령이 이런 분한테는 뭐 선물을 한 개 줘야 되는 거예요. 응? 늙어도 할 수 있다. 젊은 너무 하는 게 아니다. 대단한 일 아니에요. 그래 정말 부처님이 계시고 신이 계시고 조상이 계시다면 돌봐주셔가지고 이 애가 잘 커서 우리나라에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인물이 됐으면 좋겠다. 제가 감히 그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